오늘 산행에서 첫 번째로 보이는 것이 영지버섯이 보입니다. 영지버섯. 아주 이쁘게 해놨어요. 조그맣게. 조그만 새끼들이네요. 이거는 더 이따 와서 따야 되겠죠? 너무 작아서. 이게 무엇인고? 노루궁뎅이버섯, 노루궁뎅이버섯, 노루궁뎅이버섯입니다. 여름에서 가을에 걸쳐 이 노루궁뎅이버섯. 카스테라 빵 만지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아, 노루궁뎅이버섯. 네, 요거 하나 따갖고 가겠습니다. 노루궁뎅이버섯. 아, 큰 버섯이네. 큰 버섯. 여기는 작은 버섯. 황소 비단그물버섯. 여기는 큰 버섯. 이걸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교. 에! 아, 저기 같이 온 분이 막 찾고 있네요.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교를. 황소 비단 그물버섯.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사진을 한번 찍어줘야 되겠네요. 자, 황소 비단 그물버섯. 여기 보면 소나무 밑에 이게 주로 이제 소나무 주변에서 이게 자생을 한다고 합니다. 또 거의 보면 그런 데서 이게 보이고요. 이게 보면 황소 비단그물버섯이라고 이렇게 나올 때는 이제 이렇게 반구형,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둥근 산 모양, 그 다음에 이게 좀 커지면 여기가 평평해지죠. 여기가 이게 여기는 이제 조금 메마른 곳인데, 이게 이제 주변이 좀 습하면 여기가 이제 표면이 여기가 끈적끈적합니다. 점성이 있어가지고 끈적끈적. 그럼 여기 밑면을 한번 또 보시면, 한번 따서 밑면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예, 그물망식으로. 그래서 황소 비단 그물버섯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또 일부에서는 솔버섯이라고도 이제 부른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가 싱싱한 경우에는 여기가 속이 꽉 차 있는데, 요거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구멍들이 보이네요. 요걸 한번 따보면 어디 보자. 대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 따보면 이렇게 속이 차 있는데 시간이 갈수록 여기 이제 구멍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이게 식용버섯으로서 <clears throat> 제가 이거 집에서 데쳐서 이게 좀 먹어봤는데, 데쳐서 찬물에 한 5분 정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게 좀 보라색으로 색깔이 변하더라고요. 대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뭐 맛은 뭐 그냥 뭐 그래요. 뭐 그렇게 맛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첫째로 이게 사람들이 여기 개인적으로도 그렇지만은 이렇게 이래가지고 이 밑면을 보면은 좀 개인적으로 먹기가 조금 뭐 식용버섯 같지도 않고 좀 그래서 이런 거는 별로 그렇게 많이 제가 따질 않고 그냥 보고만 가는데, 제가 한번 저번에 얼마 전에 한번 따서 먹어봤는데 그냥 그렇더라고요. 이게 좀 많이 있으면 한번 더 따다가 한번 또 맛을 한번 느껴봐야 되겠습니다. 황소 비단 그물버섯 요거 보고 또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동화 속에 뭐야?
요정의 집.
<laughs> 요정의 집 같아 이게? 예, 검은 비늘버섯을 하나 보고 갑니다. 검은 비늘버섯. 아, 어린 게 아주 참 약간 수분이 빠져있네. 식용입니다. 식용. 그것도 그냥 지나쳐야지 뭐 보고. 아, 여기 말불버섯이 보입니다. 말불버섯. 이게 조금 시간이 지난 것 같네요. 이게 어릴 때는, 싱싱할 때는 이게 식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면 요 위에, 여기 위에 이렇게 구멍이 생깁니다. 이렇게 구멍이 생기면서 수분이 다 빠지면서 구멍이 생기면서 이렇게 홀씨가 이렇게 공기 중에 이렇게 흩어져 날아갑니다. 이게 바로 먼지버섯이 아닌 말불버섯입니다. 말불버섯. 이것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게 어떤 동물이 이렇게 여기다 실내를 해놓고, 이 씨들도 있네, 씨. 이게 은행 열매가 보이기도 하고, 이건 뭐 무슨 살구 복숭아 뭐 그런 거고, 이거 은행 열매 같은데, 요거는 이거 실내를 했어, 어떤 짐승이. 그래갖고 여기다가 똥을 싸니까 이렇게 은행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네. 이거 은행나무인데 여기 봐. 여기 달려있네, 여기. 은행나무. 어떤 동물이 물 열심히 먹고, 예? 은행나무 열매를 열심히 먹고 여기다가 이렇게 실내를 한 거야.
번식시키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은행나무 이렇게, 아, 얘네들 좋은 동물이네. 예?
좋은 거지.
좋은 동물들인데?
자연적으로 번식시켜주니까.
예. 참. 그리고 요 옆에는 또 이게 뭐야? 아, 이게 무슨 버섯이냐? 무슨 말, 아, 이건 모르겠다. 아, 이건 저거 같다. 저거, 암회색 광대버섯? 암회색 광대버섯 그거 같은데. 요거 보니까 조금 해서 암회색 광대버섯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또 이동합시다.